오늘은 여름쿨톤 인생 립들을 가지고 왔는데 제가 정말 많이 사용을 하고 유명한 제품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발라볼 립은 클리오의 크랜베리 로우 제품인데 발랐을 때 굉장히 촉촉하고 광택감 있는 립스틱 제품인데 입술을 되게 예쁘게 만들어줘서 굉장히 손이 잘 가는 그런 제품입니다. 발랐을 때 핑크 레드로 발색이 되는 제품이에요. 지금은 발색을 보여드리려고 많이 발랐는데 많이 바르면 약간 묘하게 촌스러운 느낌이 나기 때문에 아주 소량을 톡톡톡톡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리는 립 제품이에요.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제품 중에서 유일하게 립스틱 제품이었습니다. 지금 바른 이 립은 롬앤의 핑크폴드 제품인데 미지근한 컬러가 잘 어울리는 분들한테 더 추천드리는 그 컬러예요. 살짝 벨벳 제형이긴 한데 발렸을 때 제 느낌으로는 막 그렇게 발림성이 좋은 느낌은 받지 못해서 이 제품의 질에 대해서는 엄청 좋다고 말은 할 수가 없으나 이런 핑크 컬러가 거의 시중에 없기 때문에 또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 핑크폴드를 먼저 베이스로 깔아주고 다른 쿨하고 쨍한 립을 안쪽에만 톡톡톡 발라주면 진짜 예쁜 색감으로 마무리가 돼서 저는 개인적으로 베이스 립으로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살짝 미지근한 그런 핑크여서 봄웜에서 여쿨 겹치신 분이나 미지근한 컬러가 잘 어울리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립이에요. 지금 제가 바른 이 립은 AGE20'S의 레디언트 핑크라는 제품인데 선물 받은 제품이에요. 정말 여름쿨톤 라이트 분들한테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라이트한 컬러입니다. 발랐을 때 느낌은 뭔가 느끼한 오일을 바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발색도 굉장히 잘 되고 색감도 진짜 쿨하고 라이트한 컬러로 올라오기 때문에 여름쿨톤 라이트 분들께 정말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립 제품이에요. 근데 이 제품은 착색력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대신 광택감이 진짜 많이 돌거든요. 되게 입술도 편안하게 발리지만 살짝 느끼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제품 한번 꼭 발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헤이베스티 제품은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립 제품 중에서 가장 쿨한 편에 속하는 제품이에요. 라이트한 쿨한 컬러인데 시간이 지나면 브라이트 핑크로 살짝 변하는 감이 있기 때문에 소량으로 톡톡톡 발라주면 라이트한 그런 핑크 컬러를 그대로 살려줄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무엇보다 착색력이 되게 좋고 지속력이 정말 정말 좋은 틴트이기 때문에 지속력을 중요시하는 분들한테 정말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되게 발랐을 때 생기있게 컬러감이 올라오기 때문에 제가 요즘에 굉장히 잘 바르고 있는 틴트예요.
지금 바른 립 제품은 페리페라 잉크더 젤라또의 딸기를 시럽으로 만들었또 제품이에요. 이름이 좀 웃기긴 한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진짜 묘한 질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발랐을 때 제가 원하는 곳에 발색이 전혀 되지 않으면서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런 질감을 가진 제품인데 어떤 말라 비틀어진 입술에도 정말 편안하게 바를 수 있는 그런 틴트라고 생각이 들어요. 향도 딸기 향이 나는데 정말 착색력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색감이 라이트한 핑크 컬러로 올라와서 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지속력은 괜찮지만 발색은 살짝 애매한 그런 제품이에요. 지금 바른 이 제품은 에스쁘아의 딜라잇 제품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린 립 중에서 가장 채도가 높은 편에 속하고 벨벳 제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살짝 수박색으로 컬러감이 올라와서 데일리로 활용하기 되게 좋은 그런 틴트예요. 이 컬러는 라이트 컬러라고 하기에는 명도가 살짝 부족한 느낌으로 나오기는 하는데 살짝 진달래 꽃분홍 느낌으로 컬러가 올라와서 그래도 가끔 잘 사용하고 있는 그런 틴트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제가 바른 립은 롬앤의 펑키멜론 제품인데 처음에 발랐을 때 살짝 명도가 낮아가지고 라이트 컬러가 맞나 생각을 했는데 라이트와 뮤트 그 중간의 컬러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시간이 지나고 착색이 됐을 때 그 컬러가 정말 정말 예쁜 컬러고 스크류바 먹고 나서 남은 컬러 되게 예쁜 거 아시죠? 그 컬러로 살짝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정말 잘 바르고 있는 펑키멜론 제품이에요. 광택감이 오래가는 편은 아닌데 굉장히 촉촉하게 발리기 때문에 잘 바르고 있는 틴트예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안쪽에만 착색이 남아서 그 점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른 립은 릴리바이레드의 핑크 레몬인 척 제품이에요. 지금 봤을 때처럼 광택감이 장난 아닌 제품인데 컬러가 살짝 자주 핑크 느낌? 착색도 굉장히 푸른 느낌으로 딱 올라오기 때문에 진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틴트 중에 하나예요. 여름에 바르면 훨씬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틴트입니다. 그리고 광택감이 정말 예쁘게 올라오기 때문에 입술을 진짜 예쁘게 만들어주는 그런 틴트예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잘 바르고 있는 틴트입니다. 지금 릴리바이레드 제품 닦아주고 나서도 컬러감이 이렇게 살아있기 때문에 이 제품도 착색력과 지속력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지금 바른 립은 홀리카홀리카 물방울 워터밤의 라즈베리 워터라는 제품이에요. 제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정말 정말 추천드리고 싶었거든요. 마스크에 안 묻는 립 틴트 준비를 했었는데 고편에 등장하려고 했었던 제품이에요. 착색력도 진짜 어마무시하고 지속력이 장난이 아니고 묻어남이 전혀 없기 때문에 요즘에 바르기 정말 좋은 틴트라고 단언컨대 추천드리는 그런 립 제품이에요. 이 제품을 한마디로 설명한다면 하트 시그널에 만약에 출연을 하게 됐다. 그러면은 이 제품을 맨날 바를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마스크에 전혀 묻지도 않고 지속력이 정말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